안녕하십니까. 포르쉐 잘 구해드리는 남자 최윤석팀장입니다. 오늘 또 정말 귀한 차량 가져왔는데 포르쉐 타이칸 차량입니다. 그 일반 차량이 아닌 타이칸 4S 차량이고요. 요즘 정말 구하기 어렵다고 하지만 저는 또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이렇게 차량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실물로 보면 정말 놀라는 차량 중 하나이고요. 뭐 파나메라랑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하시기도 하시는데 사실상 파나메라보다는 약간은 더 스포츠함이 돋보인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전면부 디자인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확실히 좀 더 날카로운 인상과 약간 스포티한 매력들이 더욱더 돋보이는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타이칸에는 뭐 PDLS 요즘 이슈가 좀 많았었는데 이런 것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염려하실 부분은 없고 전면부보다는 또 확실히 측면부 라인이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측면부로 넘어오면 포르쉐 특성상 원래 스포츠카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날렵한 라인들이 굉장히 돋보이는데 차체 전고도 굉장히 낮고 휠베이스가 조금 길다 보니까 역시나 잘 달리고 싶은 차량이라는 약간 인식이 강하고요. 포르쉐 타이칸의 꽃이라고 불리는 미션 E 휠입니다. 이게 이제 생산이 중지가 돼가지고 이제 주문을 못하는 상황이지만 마지막 미션 E 휠 차량을 출고해드리고 있고요. 이 캘리퍼도 굉장히 비싼 캘리퍼입니다. 미션 E 휠만 하더라도 600만원 돈이고 이 캘리퍼만 하더라도 400만원 돈이 들어갑니다. PSCB가 들어가는데 미션 E 휠에는 이게 필수 조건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만 하더라도 벌써 돈 1000만원이 그냥 우습게 깨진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이제는 앞으로는 미션 E 휠이 안 들어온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 충전구도 전기차이기 때문에 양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오른쪽은 급속, 왼쪽은 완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충전구 커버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터치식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요. 닫을 때는 또 이렇게 또 닫는 모습, 이런 것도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저것도 옵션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스포츠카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런 frameless 도어까지 감성 자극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이제 또 후면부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확실히 일반적으로 그냥 뒤에서만 바라봐도 포르쉐는 볼륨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뒷모습이 훨씬 더 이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타이칸 4S 일반 4랑 다른 점은 사륜구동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 사실은 4S 물량이 훨씬 더 귀한 차량입니다. 요즘은 거의 보기가 힘든데 빠르게 출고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적재 공간을 보게 되면 사실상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골프백 지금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이 하나만 들어가더라도 거의 공간이 꽉 차기 때문에 그렇게 여유로운 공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지만 뭐 골프백을 제외한 일반 적재물들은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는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 나머지는 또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 진짜 포르쉐 감성 역시나 끝판왕입니다. 이 실내 자체의 지금 시트는 베이지 시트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베이지와 약간 골드 이렇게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약간 색상 조합도 너무나 이쁜 차량입니다. 심지어 이 스티어링 휠 안에도 다 금색 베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 베이지와는 정말 찰떡이라고 생각이 들고, 타이칸은 아무래도 전기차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 시동이 걸려 있는데 시동이 걸린지도 모르겠습니다. 처음 전기차를 운행하시는 분들이라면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시동이 켜지면 자동으로 이렇게 화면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걸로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스포츠 chrono 패키지도 들어가 있는데 타이칸에서는 이것도 옵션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점. 포르쉐는 워낙 뭐 하나하나가 다 옵션이기 때문에 전부 다 돈이다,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Passenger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디스플레이를 조정할 수 있다는 거, 요것도 다 옵션이고요. 사실 차주님이 어제 오셨거든요. 작업 끝나고 저랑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뭐 차를 빨리 구해줬냐, 너무 좋다, 차주님께서도 내 드림 카 드디어 만났다 이러셨는데 전 말했습니다. 솔직하게 로또 당첨되면 사겠다고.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 한번 와봤는데 생각보다 널널합니다. 제 생각보다는. 사실 뭐 다른 차량에 비하면 넓은 게 아닐 수는 있지만 이 정도면은 뭐 아이들 패밀리카로서 애기들이랑 같이 타셔도 정말 부족함 없는 공간이고, 이렇게 공조장치도 뒤에서 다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쾌적한 환경도 유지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진짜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끝까지가 다 그냥 통유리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 통유리 진짜 성애자거든요. 무조건 뚫려 있어야 되거든요, 저는. 그래야 이제 달릴 때도 약간 뭐 한 번씩 차 막히면 하늘도 보고 이래야 숨통이 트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옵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칸에서는 사실 무조건 들어가는 옵션은 배터리 플러스 옵션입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 배터리 플러스가 들어가 있으면 1회 충전 시에는 약 400km 이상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운전자의 주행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은 다를 수도 있지만 충분한 거리를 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 나머지는 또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 포르쉐 타이칸 차량 살펴봤는데 아직까지도 타이칸 차량 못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 서둘러서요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누구보다 빠르게 차량 섭외 도와드릴 수가 있고요. 제 채널 여러 영상에서 봤듯이 포르쉐 차량 정말 많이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물량 상태가 조금 남아있는 상태지만 앞으로는 점점 더 소진될 거고 더 들어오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는 있을 때 잡으셔야 하는 게 맞고요. 원하시는 컬러부터 시작해서 옵션별로 다 재고 확보해드리고 있고요. 타이칸 4S 뿐만이 아니라 GTS까지도 현재 물량 잡고 있습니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 많이 업로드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